다육이가 방울방울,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방울방울입니다. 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셨습니까? 아우, 이제 정말 설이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네, 올해는 어, 설이 조금 앞당겨져 가지고 이월 일일이 설날이죠. 이제 오늘이 이십팔일이니까 정말 며칠 안 남았는데요. 어, 설 연휴 동안 이번에는 또 많은 분들이 코로나가 심각한 이런 상황이고 하니까 많은 분들 고향도 못 가고요. 또 댁에 계실 그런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설에는 또 다육농장들도 사람들, 네, 어딘가 가지도 못하고 그런다고 하니까 설날에도 문을 연다는 그런 다육하우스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고 그러네요. 어, 설날에 뭐 예, 고향도 못 가고 그러면은 또 설날 연휴 때 이렇게 또 다육농장 <laughs> 다니면서 어, 농장 투어도 하고 그러면은 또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집에 갇혀가지고 아무데도 못 가고 우울하게 지내는 것보다는 또 그렇게 바람도 쐬고 우리 다육아가들도 구경하고 그런 것도 나쁘진 않죠. 네, 벌써 이제 해가 뉘엿뉘엿 넘어갔어요. 그림자가 싹 들어와가지고 조금 큼큼한 그런 느낌이 있는데 어제는 조금 한 삼십 분 앞당겼다고 어제는 햇살이 있어가지고 아주 화사한 그런 빛깔이 눈에 들어왔는데 오늘은 지금 조금 삼십 분 늦게 정리하고 이런다고 늦게 촬영을 시작했더니 벌써 그림자가 다 들어와가지고 조금 끔끔한 그런 느낌은 있어요. 네, 해가 지니까 또 기온이 싹 떨어집니다. 오늘부터는 조금 미세먼지나 이런 스모그 현상들도 좀 사라지고 하면서 아주 하늘이 쾌청하고 맑은 그런 날이에요. 잠깐 밖에 나가서 하늘을 보니까 굉장히 하늘이 파랗게 구름 한 점 없이 맑은 날인데 날씨가 많이 건조해요. 지금 저희 이쪽은 좀 위쪽은 눈이라도 조금 내리고 그랬는데 여기 경남 지역은 지금 십이월 일월 두 달 가까이를 뭐 눈도 비도 없이 그렇게 계속 맑은 날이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아주 날씨가 많이 건조합니다. 그래서 손에 뭘 바르고 해도 금방 허옇게 이렇게 건조하기 때문에 또 흙만지고 이러다 보니까 손이 진짜 엉망이 되는데 어제 제가 영상 촬영하면서 제가 편집하면서 이 나오는 제 손을 보니까 진짜 흙만지고, 예, 흙만 흙먼지만 살살 들고 손에 진짜 핸드크림도 하나 못 바르고 촬영을 했다 보니까 아우, 손이 정말 봐줄 수가 없더라고요. 아, 제가 제 손을 보니까 부끄러웠어요. <laughs> 그래도 제가 댓글에 또 손이 조금 보기가 조금 민망스러운 <laughs> 그런 느낌이 있어갖고 댓글에다가 그렇게 남겨놨더니 우리 또 시청자님들 정말 일하고 아름다운 손이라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진짜 마음의 위안이 참 많이 되었습니다. 제가 스스로 제 손을 쳐다봐도 아, 좀 부끄러운 <laughs> 생각이 들었는데 그래도 말씀이라도 그렇게 위로되는 말씀을 해주셔갖고 정말 정말 감사했답니다. 네, 날씨는 지금 기온이 많이 떨어져 가지고요. 지금 여기 하우스 실내 온도가 십일 점 삼 도 요렇게 나오네요. 조금 쌀쌀하니 손이 시려워요.
네, 방울이 키우고 있는 콩분 아가들, 저 뒤쪽에 있던 아이들이 정말 이뻐가지고 요렇게 앞쪽으로 한번 싹 당겨가지고 가까이 한번 들여다보려고 요렇게 한번 꺼내봤습니다. 네, 요거 이제 베이비 핑거 여러 포트 합식되어 있던 아이들 요렇게 분사시켜내면서 아주 귀염한 또 그 속에 끼어 있던 아이가 있어갖고 요렇게 미니한 콩분에다가 사각인데 요거 롱한 미니분 요런 거 되게 귀엽고 괜찮네요. 요거 예전에 짱짱이 다육맘님께서 대전 다육마켓 그 화분 판매할 때 제가 요거를 한 열다섯 개인가 아무튼 엄청 많이 시켜가지고 요거 심어 많이 났는데 요 화분 되게 귀엽고 이뻐요. 뭘 심어도 어, 사각 롱한 분이라서 작지만 아주 이렇게 길쭉하게 롱한 분이라 갖고 목대 있는 아이들 요렇게 묶어가지고 요렇게 짱짱하니 묶어서 목대 길다란 요런 아이들 심어주니까 굉장히 이쁘네요. 네, 요런 화분 하나들도 요렇게 고르는 것들이 우리 다육마님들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데, 요 화분 보시는 분들 되게 많이 어, 이거 어디서 구했냐고 <laughs> 말씀 많이 하는데, 대전에 그 다육마켓인가 거기서 제가 주문해가지고 요렇게 구매를 했네요. 색깔별로 깔별로 요렇게 열 개씩 열 개씩 세트로 그렇게 내렸더니 요거 되게 유용하게 많이 <laughs> 사용하고 있답니다. 요거는 이제 박하장인데 박하장 옆에 부러진, 부러진 가지 한 대를 요렇게 심어놨더니 얼굴 두 개를 요렇게 붙이고 있는데, 아, 요 아이들이 뿌리 내리고 여기서 살면서 요 꽃대를 요렇게 다 물었어요. 야, 요 조그만한 요런 몸에서도 지금 아주 꽃대를 이쁘게 물었습니다. 네, 잎장은 아주 빨갛게 요렇게 물이 들었는데요. 야, 여기 이제 이거 노란 별꽃이, 박하장 그 꽃이 아주 노란 별꽃이 정말 이쁘잖아요. 지금 아주 꽃대를 큼직하게 요렇게 한 네 송이는 필 정도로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물었고요. 이쪽은 한 두 송이 정도 물었네요. 야, 요거 피면은 정말 대박이겠어요. 네, 속에 요렇게 또 아가 자구도 올리고 있어요. 네, 작은 콩분에 살고 있지만 우리 다육아가들은 이 어떤 그릇에 담아져 가지고 키워지더라도 잘 크는 것 같아요. 뭐 물구멍 없는 화분은 물구멍 없는 대로 그렇게 물 조절하면서 키우니까, 또 작은 분에서는 작은 대로 이렇게 몸 사이즈를 그 화분 그릇에 딱 맞춰가면서 이렇게 성장하면서 살아가는 것 같네요. 박하장 너무 귀엽죠, 요거. <laughs> 네. 그리고 요거는 우리 이웃 언니님께 나눔 받았던 그런 아이인데 아주 오래 묵은 그런 아이예요. 얼굴 보면은 뭐 얼굴이 진짜 줄일 대로 줄여가지고 목대 한번 보세요. 목대도 완전히 목질화 되어가지고 굉장히 이 작아졌는데, 요거 오래 묵어가지고 사실 요거 심을 때 뿌리가 다 고사되고 없어가지고 요거 다시 새 뿌리 내리고 살아나겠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래도 이 속에서 또 뿌리를 내리고 요렇게, 예, 생장점 안쪽으로 새 잎장들을 올려가면서 굉장히 저한테 와갖고 가을쯤에 요거 분갈이를 했는데 요렇게 이제 새 뿌리를 내리고 새 잎장들을 지금 속에 한 세 장 정도 요렇게 만들어 올린 것 같아요. 네, 바깥쪽에 있던 요런 잎장들은 원래 달려있던 잎장들인데 아주 쭈글쭈글하니 물도 못 먹고 뿌리가 다 고사되니까 잎장은 아주 작고 그렇더니 잎장도 조금 킨 것 같고요. 물 먹고 아주 빵빵하니 땡땡하니 요렇게 자리 잡아서 요 아이는 네, 애플미인입니다. 네, 애플미인이 올해 묵으니까 요렇게 빨간 색깔, 네, 요거보다 물이 조금 더 들어가면 아주 빨간 색깔로 물이 든다고 하는데요. 지금 요렇게 자주빛 같은 요런 색깔로, 네, 아주 홍옥이 익은 것처럼 빨간 그런 색깔로, 어, 물이 들어간다는 그런, 예, 애플민입니다. 네, 요렇게 그래도 요 작지만은 사두 군생을 이루고 있는 아주 나이 오래 먹은, 네, 그런, 예, 고령한 <laughs> 그런 아가랍니다. 그리고 요 조그마한 분에 심어 놓으니까 아주 귀엽고 앙증맞죠, 여러분. 네, 요런 거 지금 요즘 미니미니한 요런 분에 방울이가 상당히 재미를 많이 붙여갖고, 아, 뒤쪽으로도 저렇게 조금 조그마한 콩분들 많이 심어 놓고 있어요. 음. 그리고 요 아이는 백수학이라는 그런 아이예요. 요 아이도 조금 하나 가지에서 부러진 아이를 심어놨는데 이 아래쪽에 보면은 자잘한 요런 지금 자구들을 동글동글 엄청 많이 올리고 있어요. 요것도 지금, 네, 부러져 가지고 굉장히 굴러다니는 그런 아이라 갖고 뿌리 못 내리고 아주 잎장이 쪼글쪼글하니 그렇더니 이제 뿌리 새 뿌리 내리고요. 요렇게 새 잎장들 탱글탱글하니 연두빛 올라오는 요 모습이 보이죠. 요 동글동글한 요 완두콩 같은 요 모습이 굉장히 이쁘네요. 네, 요렇게 이제 물 먹고 잎장이 빵빵하니 동글동글하니 요렇게 붙어있는 백수학이라는, 네, 그런 아이입니다. 요렇게 꽃도 피워요. 꽃은 약간 그 녹용 같은 그런 꽃과 똑같이 생겼습니다. 향기도 좋은, 네, 그런 꽃이에요. 백수학이라는 이런 아이도 있다는 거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아이는 나온 지 되게 오래된 올드다육이라고 그러네요. 네, 백수학이라는, 네, 그런 아이입니다. 그리고 요거 용월, 네, 용월이 지금 물들어서 아주 보라보라하죠. 네, 작지만은 굉장히 짱짱 굳혀진 그런 아이예요. 요거는 밑에 보시면은 이 철화에서 어릴 때 철화이다가 요렇게 풀려가지고, 네, 풀려가지고 요렇게 목대가 넙대대하니 요렇게 철화판인 느낌이 있죠. 네, 요렇게 철화로 올라와가지고 다 하나씩 풀려가지고 요게 지금 총 얼굴이 둘, 넷, 여섯, 네, 일곱 두, 네, 칠 두, 아, 팔 두네요. 얼굴을 여덟 개나 가지고 있는 그런 아이예요. 작지만은. 네, 이분수형이죠, 정말. 요렇게 이분 앙증맞은 분에다가 심어 놓으니까 참 잘 어울리는 그런 아이인데 용월이 짱짱 묵어서 아주 보라보라한 그런 잎장을 보여주고 있네요. 네, 물 먹고 아주 잎장은 탱글탱글하니 아주 이뻐요. 물 줬더니, 음. 그리고 요거 오늘 콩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아이, 마지막 아이. 아주 색깔이 이쁘죠, 여러분. 정말 이뻐요. 요거는 제가 잎꽂이로 키운 그런 아이예요. 네, 다육생활 처음 시작하면서 얼마 안 됐을 때 그렇게 잎꽂이를 꽂아가지고, 요거 황금염자예요. 황금염자. 네, 노랗게 이렇게 물들어가는 황금염자. 제가 예전에 봄쯤에 요 아이 라인이 빨갛게 물들면서 잎장 끝을, 네, 실로 이렇게 콩콩콩 박아놓은 스테치 같은 그런, 네, 점점점 스테치를 넣어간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시켜 드렸던 그 황금염자 잎장을 뜯어가지고 제가 잎고를 해서 이렇게 키웠는데, 이렇게 이제 얼굴이 두 개 나와가지고 지금, 네, 나오면서부터 잎장 얼굴 두 개를 가지고 나와갖고 두 가지를 가지고 이렇게 아주 어릴 때부터 작은 화분에서 이렇게 굳혀지면서 살다 보니까, 아, 요게 지금 이 년 다 돼가는 그런 아이잖아요. 네, 이 년 다 돼가다 보니까 뭐 짱짱 묵어가지고 사이즈는 작지만 굉장히 오래 묵었다는 게 느껴지시죠? 네, 녹빛이라고는 하나 없이 이렇게 노랗게, 그리고 끝쪽으로는 이렇게 아주 빨갛게 이렇게 라인이 물들어가는 아주 이쁜 그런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거 황금염좌, 네, 황금염좌 이렇게 잎꽂이에서 키운, 네, 그런 아이입니다. 요거 행복한 꽃그릇 조그만한 화분에 이렇게 심어갖고 아주 이 년 동안 잘 살고 있습니다. 이쁘죠, 여러분? 색감이 정말 환상적으로 물들어가네요. 정말 이뻐요. 네, 요런 컬러감이 이제 이 겨울에 느낄 수 있는 그런 색감이죠. 여름에는 그래도 조금 녹빛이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미니미니한 콩분에 심어져 있는 황금염좌까지 이렇게 콩분 아가들 조금이들 여러분들께 오늘 보여드리면서 또 방울이 오늘, 어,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새로운 아가들 한번 소개해 봐 보겠습니다. 오늘 네, 썸네일 제목이 언박싱인데 이 귀여운 아가들의 눈길이 끌려가지고 네, 언박싱하는 아이들은 뒷전이고, 네, 저 아이들의, 저 아이들 소개한다고 시간을 너무 많이 보내버렸네요. 네, 요 아이들은 지난주 일요일날 제가 해오름 다육 라이브 실방에서 이렇게 찜해가지고 내려온 그런 아이인데요. 내려온 지 꽤 됐는데 지금 언박싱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계속 박스에서 풀려가지고 바람만 쐬면서 아직 심지도 못하고 이렇게 뿌리 뽑힌 채로 있는 아이도 있고 그래요. 네, 이번에 방울이가 해오름 다육에서 어떤 아이들을 새롭게 이렇게 찜해서 데려왔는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아이들은 사실은 누가 저한테 이렇게 선물을 했냐면은 제가 찜은 제가 했지만 요거 네, 시청자 우리 박순정님께서 방울이에게 이렇게 선물로 보내준 그런 아이랍니다. 네, 일요일날 이렇게 어, 꼭 선물하고 싶은 아이들이 있다고 이렇게 돈을 보내주시면서 어, 직접 본인이 사서 그렇게 선물을 해드리면 좋겠지만 어, 다육이 잘 모르고 고를 수 없으니까 꼭 다육이를 사라고, 다른 데 쓰면 안 된다고 다육이를 사서 어떤 다육이 샀는지 인증샷을 보내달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영상으로 어, 대신해서 어떤 다육이들을 방울이가 드렸는지 소개 한번 시켜봐 드립니다. 네, 늘 언제나 네, 보이지 않게 이렇게 방울이 응원해 주시고 항상 지지해 주시는 우리 시청자 박순정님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네, 해오름 다육에서 데려온 아이들 중에서 가장 방울이가 마음에 들고 이쁜 아이가 바로 요 아이입니다. 네, 라인 한번 보세요, 여러분. 빨간이 이 라인이 정말 이쁘죠. 방울이가 원래 이렇게 라인 타는 아가들을 되게 좋아하기도 하는데요. 요 아이 이 잎장 라인이 정말 이뻐가지고 찜을 보자말자 딱 한 포트 올라온 거 제가 당장 찜했답니다. 이렇게 쌍두를 이루고 있는 샤이가이라는 네, 그런 아이인데요. 짱짱 더 굳혀지면은 굉장히 전체적으로 붉은색을 띠면서 라인만 더 도드라지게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가는 샤이가이라는 네, 그런 아이입니다. 아주 조금 이 포트에도 또 판매 영상들 보면은 샤이가이가 요즘 자주 올라오고 있어요. 요즘 핫한 그런 아이인데 이렇게 이분 라인을 그려가고 있는 샤이가이 하나에 찜해갖고 데려왔고요.
그리고 정말 요즘 이 까망이 시리즈가 핫하고 핫하고 정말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뭐 흑장미, 블랙퀸 이런 아이들은 이전에 나와가지고 이미 많은 분들께 사랑받고 있지만 또 후속타로 요즘 이름을 다양하게 가지고 있는 네, 그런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요 아이 진짜로 그날 라이브 방송에서도 굉장히 인기 있었고요. 그 전주 전주 해갖고 벌써 삼 주, 사 주째 요 아이가 굉장히 인기를 많이 끌고 있는 그런 아이인데 이름은 요미요미라는 그런 아이입니다. 요미요미. 네, 요미요미 이름도 너무 귀엽죠. 이렇게 흑장미 같은 그런 아이들과 교배되어서 나온 그런 하이브리드 종인 것 같은데요. 정말 보라보라한 색감이 이쁘기도 하고요. 색감도 이쁘지만은 무엇보다도 요미요미는 잎장이 이 오동통하고, 네, 장미꽃 같은 요런 이쁜 얼굴을 하고 있는 요 로제트 자체가 정말 이쁜 그런 아이예요. 정말 꽃 같죠. 이 아이들은 뭐 얼굴만 쳐다보고 있어도 그냥 한 송이 한 떨기 장미꽃 흑장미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아이입니다. 네, 요미요미라는 요 아이 진작부터 갖고 싶었지만 아, 가격대가 꽤 있어요. 요거 한 포트에 이만 오천 원이니까 요거 이제 칠 센티미터 기본, 음, 배양 포트인데요. 요런 포트에 요 정도 사이즈가 이만 오천 원 같으면 가격대가 조금 있는 아이라 가지고 계속 방송 때마다 방송 분량 때마다 요 아이가 등장했지만 제가 찜을 안 하고 그냥 미루고 미루고 있었는데 이번 기회에 이렇게 갖고 싶었던 요미요미 하나에 찜해가지고 데려왔네요. 정말 이쁘죠, 여러분? 네. 그리고 또 하나의 정말 뭐 요 아이들을 품고 있지 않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방울이도 지금 뭐 많이 여러분들께 이제 이벤트 때도 나눔해드리고 주변에 사람들께도 나눔해드리고 그러면서도 아직 뭐 한 세 포트 네 포트 이상 예, 키우고 있는 네, 그런 아이인데 이 마디바입니다. 마디바인데 요 아이는 또 다른 기존에 갖고 있던 마디바보다 훨씬 또 잎장이 넓고 다른 삐를 가지고 있는 그런 아이라 갖고 이번에 한 포트 이렇게 가격도 착하고 해갖고 한 포트 찜해 봤네요. 네, 요 아이는 환엽 마디바입니다. 음. 보통 마디바들이 굉장히 많은 분들이 갖고 있는데 방울이도 뭐 이렇게 아주 묵어서 이렇게 프릴 프릴하게 프릴이 잘 들어가고 있는 요런, 어, 큰 대품의 아이도 있고요. 네, 요렇게 아주 자글자글 프릴이 묵으면은 잘 묵어가요. 네, 그리고 요렇게 뭐 지금 배양 포트에 심어놓고 이렇게 키우고 있는 아이들도 있고 또 요거보다 작은 아이들도 있고 요렇게 지금 화분에 올려놓고 있는 아이만 해도 세 개고요. 밭대기에서 입고로 자라는 아이, 그 다음에 작은 포트에 심어져서 키워지고 있는 아이. 네, 지난번에 요렇게 또 헤어로님께 예, 삼 두짜리 내려와가지고 사 두짜리 찜했는데 하나는 떨어져갖고 삼 두가 됐는데 저렇게 키우고 있는 아이 마디바 굉장히 많아요. 많은 분들이 정말 이 마디바는 굉장히 사랑하고, 네, 그래서 마디바를 한 포트만 키우시는 분들은 잘 없어요. 테이블마다 가보면은 뭐 어떤 분은 요거 마디바를 뭐 열 개, 네, 화분 열 개 정도를 쫙 진열해 놓고 키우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그 하나하나마다 아이들 얼굴이나 생긴 모양이나 이런 것들이 다 다르고요. 또 프릴이 많아서 사신다, 또 잎장이 넓어서 환엽이라서 사신다, 아, 물든 색감이 너무 이뻐서 사신다, 다양한 이유로 마디바들을 여러 아이씩 데리고 그렇게 키우고 계시기 때문에 마디바는 정말 많은 분들께 사랑받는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방울이도 요 아이는 입장이 굉장히 보통 아이들보다 입장이 꽤 넓고요. 그런 환엽 마디바라서 또 마디바가 저렇게도 많이 있음에도 또 한 포트 더 찜을 해가지고, 네, 많은 애 이렇게 찜을 했네요. 네, 어때요? 이쁘죠? 입장이 넙대대하니 요 아이 지금 포트에 심어져 있는데 화분에 잘 올려가지고 이분 화분에 올려서 다 키우면은 굉장히 입장이 넙대대한 게 거기다가 프릴까지 싹 들어가면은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 네, 요렇게 마디바도 하나의 찜을 했고요. 그리고 찜을 한 아이가 하나 더 있는데 요 아이는 레드와인이라는 그런 아이예요. 레드와인 쌍두라서 아 무슨 생각으로 찜을 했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방울이가 레드와인이 없는 게 아니에요. 없-, 대체적으로 저는 지금 많은 아이들을 키우고 있기 때문에 갖고 있지 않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을 찜해서 데려오는데 우짠 일로 제가 아마 졸다가 정신이 팔렸나 봐요. 아니면 막 사람들이 찜찜하는 거에 정신이 팔려갖고 저도 등달아 찜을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이렇게 레드 와인을 키우고 있잖아요. 여러분들께도 많이 소개시켜드리고, 네, 요 아이가 우리 안방 지킴이님께 데려온 그런 레드 와인인데 사실 요 아래 지금 자구 아가 또 하나 품고 있죠. 사실 여기 또 데려오면서 아가를 하나 품고 있는 아이를 데려와갖고 제법 자라서 제가 그 아이는 커팅해갖고 지금, 어, 삽목 밭대기에서 뿌리를 내리고 성장시키고 있는 아이도 있어요. 아, 그런데 이거를 또 왜 찜했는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그래도 또 요거 만원이라고 해갖고 이렇게 둘로 분재하고 있는, 네, 레드 와인이 이렇게 자구를 달아가는데 어째 이것도 분지를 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네, 아마 요거 레드 와인 두 개 쌍두로 이렇게 얼굴 분지해가는 모습을 보고 제가 찜을 했나 봐요. 예, 찜을 해가지고 요렇게 왔는데 요거는 지금 현재 뿌리가 없는 상태라서 지금 뿌리 내리려고 요렇게 화분에 올려놓고 있는데, 요렇게 있는 아이도 또 찜해가지고 데려오고 요렇게 또 레드 와인 한 포트 이렇게 찜을 해갖고 데려왔네요. 예. 그리고 요거는 마지막으로 또 소개시켜드릴 그런 아이인데 요 아이는 네, 아이시 그린입니다. 정말 짱짱 묵어가지고 아주 핑크한 색감이 이쁘죠, 여러분. 네, 뭐 이 아이시 그린은 정말 오래 묵지 않으면은 그냥 연두한 그런 색감을 가지고 있는, 네, 뽀얀 분발은 그런 아이인데 아이시 그린도 정말 매니아님들께 많이 사랑받는 그런 아이죠. 또 혹자 최근에는 또 대륙분들이 굉장히 대륙 사람들이 요 아이시 그린을 좋아해가지고 요런 킵장에 매니아님들 키우고 있는데 중국 상인들이 오면은 아이시 그린을 그냥 막 싹싹 통 쓸어 가다시피 할 정도로 그렇게 테이블에 짱짱 붙여놓은 아이들을 다 쓸어 갈 정도로 중국 그 대륙분들까지도 굉장히 사랑하는 그런 아이시 그린인데요. 요거는 이제 제가 찜을 한 게 아니라 그날 일요일 라이브 실방에서 요렇게 이제 아, 찜하면서 계속 함께 하시는 분들이 무료하고 하니까 우리 헤어른님께서 중간중간에 이렇게 쉬어가는 코너로 달리기를 해요. 이벤트죠. 네, 달리기, 숫자 달리기를 해가지고 맞추신 분께 이렇게 하나씩 선물도 해주는데요. 이 아이시 그린을 그날 그 이벤트 선물로 걸었는데요. 요거를 우리, 어, 부산의 내 사랑 내 반쪽님께서 당첨이 되셨는데, 아, 우리 내 사랑 내 반쪽님이 이 아이시 그린을 방울이에게 이렇게 패스해가지고 선물을, 어, 받으신 선물을 방울이에게 이렇게 다시 제 선물을 해서 저의 손에 오게 된 그런 아이입니다. 우리 내 사랑 내 반쪽님이 또 그 따뜻한 마음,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저에게 주신 이 아이시 그린, 예, 이분 화분에 올려서 잘 키워볼게요. 네, 내 사랑 내 반쪽님 감사합니다. 네, 이쁘게 잘 키우겠습니다. 네, 요렇게 이제 우리, 어, 사실은 어, 지난번에도 우리 해오름 다육에서 찜을 많이 했고요. 그 다음 주에는 우리 해오름님께서 많은 선물들을 보내주고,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한동안은 조금, 어, 숫자를 늘리지 않고 또 이사도 하고 정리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자꾸 화분이 늘어나면은 이삿짐만 늘어나기 때문에 <laughs> 네, 킵장 이사 옮기려면은 지금 있는 이 아이들 다 이사시킬 일이 걱정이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지금 이 화분 숫자나 다육이들을 안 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그래도 계속 지금 드리고 드리고 이러고 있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사실은 그렇게 우리 박순정님께서 방울이에게 이렇게 선물을 주시는 그런 기회라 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제 또 이분 아이들 만나가지고, 네, 이분 아이들 없었으면 또 다음 기회로 미뤘겠지만 요 갖고 싶었던 요미요미 그리고 샤이가이 그리고 요거 환엽 마디바까지, 와, 이번에 득템한 그런 시간이었네요. 아, 요거 하나 빠뜨리고 갈 뻔했어요. 네, 요게 꽤 가격이 하는 아이인데 요거 금무지, 금무지는 아니고 요거 살짝 살짝 지금 금을 띄고 가고 있는 아이, 아주 반짝반짝 펄감이 좋은 그런 아이인데요. 아마도 뭐 에보니 금이나 그렇게 되겠죠. 이름 없이 왔어요. 그냥 요렇게 지금 근무지로 나와서 후발성으로 이렇게 살짝 살짝 입장에 금이 뛰어가는 그런 아이인데요. 아주 얼굴이 정말 이쁘고요. 로제트 얼굴이 굉장히 이쁘게 생겼어요. 네, 뭐 창들이 다양하게 많은 얼굴을 갖추고 있는 아이들이 있는데 요 아이는 굉장히 바디의 펄감도 좋고요. 그 다음에 네, 아주 나중에 금이 잘 나온다면 펄금 이런 아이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아이라 가지고 제가 찜을 해가지고 요거, 네, 금아이, 예, 금무지 아이 하나 요렇게 찜해가지고 총, 총, 총 십만 원어치를 우리 해오름 다육님께 찜을 해갖고 요렇게 내려왔네요. 야, 그 중에 가장 획기적인 거는 요 사이 가위를 제가 이렇게 품게 되었다는 거. 아, 정말 이제 이쁜 화분에 올려갖고 짱짱 붙여봐야 되겠어요. 아, 라인이 너무너무 이뻐요. 정말 얼굴 로제트도 이쁘지만 이 라인이 굉장히 이쁩니다.
네, 검색해서 찾아봤는데요. 그 전체적으로 바디에 물들어가는 그 컬러감 또한 굉장히 예, 독보적으로 이쁜 그런 아이였습니다. 또 앞으로 이쁜 화분에 올려서 또 이쁘게 커가는 모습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요, 방울이 소소한 수다 아주 앙정앙정 귀염뽀작, 깜찍뽀작, 네, 이쁜 귀염귀염한 콩분의 아이들 또 어, 추운 날씨 속에서 이쁘게 이쁘게 물들어가는 모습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해오름 다육에서 찜에서 내려온 아이들, 새롭게 방울이에게 또 들어온 아이들, 어떤 아이들이 있나 여러분들께 얼굴 보여드리면서 또 소개해봐 드렸네요. 늘 방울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마무리 하시고요. 방울이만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